지방재정의 자율성 및 건전성 확보를 통해 실질적인 지방분권과 지역 균형 발전을 실현할 수 있도록 지방교부세 및 소방교부세율 인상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다음과 같이 강력히 건의한다.
끝에 인상하라 하면 세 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정부와 국회는 그간의 부족한 지방자치단체의 재원을 고려하여 현행 19.24%의 지방교부세 법정교부세율을 24%까지 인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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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상하라!
예, 하나, 소방직 국가직 전환에 따라 현행 45%인 소방안전교부세율을 80%까지 추가 인상하여 소방인력 증가로 인한 인건비를 국가가 전액 부담하라!
부담하라! 부담하라! 부담하라!
하나, 지방자치단체 간의 재정 불균형 해소를 위해 낮은 재정 자립도를 보이고 있는 지방자치단체의 지원 방안을 모색해 나갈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